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와 쿠팡 등 온라인의 다양한 제품 중 가치 있는 제품을 선별하여 쇼핑 정보를 추천하며 가성비는 기본, 아이디어 넘치는 디자인으로 당신의 일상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꿀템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에서 자세히 보실 수 있으며 영상 아래 댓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 클릭하셔서 들어가면 다양하고 가성비 높고 실용적인 제품이 있으니 비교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일상생활을 더 편리하고 유용한 다양한 제품 리스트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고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욕실에서 미끄러질까 걱정되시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끝입니다. 슈퍼 흡수성 미끄럼 방지 욕실 바닥 매트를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미끄럼 방지 기술로 안전한 욕실 환경을 제공합니다. 물기가 묻자마자 즉시 흡수하여 매트와 발을 항상 마르고 편안하게 유지해줍니다. 게다가 관리가 쉬워 언제나 위생적인 욕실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혁신적인 솔루션으로 가족의 안전과 안락함을 보장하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안전하고 쾌적한 욕실을 경험해보세요. 집에서 키우는 새끼 고양이가 쉽게 지루해하거나 치아 건강이 걱정되십니까? 그렇다면 바로 이 순간 여러분의 관심을 끌 제품이 있습니다. 소개합니다. 풍차 고양이 장난감 대화형 퍼즐 게임 새끼 고양이용. 이 제품은 고양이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다양한 기능으로 설계되어 있어요. 퍼즐 요소가 포함되어 있어 놀이와 동시에 자연스럽게 치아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에너지를 충분히 발산하도록 도와줍니다. 반려묘에게 최고의 즐거움을 선사하세요. 지금 구매하셔서 소중한 고양이에게 잊지 못할 놀이 시간을 선물하세요. 여러분의 산책 필수템을 소개합니다. 밖에서 반려견이 목이 마를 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물병을 찾고 계신가요? 바로 이 제품, 휴대용 개 물병, 고양이 산책용 누출 방지 그릇입니다. 산책 중 가방 속에서 물이 샐까봐 불안했던 경험은 이제 잊으세요. 내구성이 뛰어난 친환경 PC 소재로 만들어졌으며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바로 물을 줄 수 있습니다. 혁신적인 설계로 누출 방지를 완벽하게 실현했기에 어디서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산책이나 하이킹 시 이 제품만 있으면 반려동물과의 시간이 훨씬 더 즐겁고 특별해질 것입니다. 놓치지 말고 경험해보세요. 신발 세탁의 혁명, 노란 가방으로 시작해보세요. 매번 신발 세탁이 고민되셨나요? 운동화가 손상될까 두려워하셨나요? 이제 그 걱정에서 벗어날 시간입니다. 여러분께 소개할 제품은 신발 세탁기, 가방, 노란색 운동화 및 캐주얼 신발용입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폴리에스터 소재로 만들어져서 당신의 소중한 운동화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이제 안심하고 세탁기에 넣어도 괜찮습니다. 이 특별히 설계된 가방은 세탁기 내부에서도 신발을 손상 없이 지켜줍니다. 바로 여러분이 찾던 제품입니다. 지금 당장 신발 세탁기 가방으로 소중한 신발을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대용량 접이식 바구니의 혁신적인 공간 절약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집안 곳곳에 자리 잡고 있는 커다란 세탁 바구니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물기와 습기로 금방 망가지고 무거워서 옮기기도 힘든 경험, 우리 모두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 불편함을 해결할 해답이 여기 있습니다. 메쉬 팝업 세탁 바구니 접이식 대용량 보관 바구니가 그 주인공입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는 대용량의 접이식 디자인으로 상상 이상의 수납력을 제공합니다. 내구성 좋은 메쉬 소재로 제작되어 물과 습기에 강하며 방수 및 방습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동 또한 가볍게 이루어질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공간 절약과 뛰어난 내구성을 직접 체험해 보십시오. 당신의 생활에 혁신을 가져다줄 이 제품을 지금 선택하세요. 모든 날씨에 빛나는 캠핑 필수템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캠핑이나 낚시 중 갑자기 어두워져 당황한 적 없으신가요? 비가 오면 손전등이 고장나서 곤란했던 경험 분명 있으셨을 겁니다. 이제 그런 걱정은 끝! 지금부터 소개할 충전식 LED 손전등 헤드램프 5개 세트는 캠핑과 낚시를 즐기는 모든 이에게 없어선 안 될 필수품입니다. 이 제품은 내장형 충전식 배터리를 탑재하여 USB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게다가 비나 습기에도 문제가 없는 방수 설계 덕분에 어떤 날씨 조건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벼운 무게로 인해 휴대하기도 아주 편리합니다. 지금 이 강력한 LED 손전등 헤드램프와 함께 야외 활동의 불편함을 해소하세요. 충전식 LED 손전등 헤드램프 5개 세트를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캠핑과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 LED로 빛나는 안전한 발톱 손질의 혁신적인 도구를 소개합니다. 어두운 곳에서 반려동물의 발톱을 잘못 자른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런 걱정 이제 그만하세요. LED 라이트 애완동물 발톱 손질 가위 트리머로 해결해드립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면 강력한 LED 라이트가 켜져 어디서든 정확하게 발톱을 자를 수 있습니다. 실수할 걱정 없이 안전하게 디자인된 이 제품은 빠르고 안정적으로 반려동물의 발톱을 다듬어 줍니다. 반려동물에게 최고의 케어를 선사할 수 있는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소중한 가족 구성원에게 특별한 케어를 선물하세요. 좁은 공간에서 화장품이 여기저기 흩어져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가요? 이제 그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활을 한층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흰색 새 서랍 메이크업 스토리지 박스 화장품 정리함을 소개합니다. 작은 사이즈로 공간을 최적화하며 어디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튼튼한 플라스틱 재질이라 내구성이 뛰어나며 바퀴가 있어 이동도 손쉽게 가능합니다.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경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나 잘 어울립니다. 지금 영상에서 더 많은 기능을 만나보세요. 이 제품으로 생활의 효율성을 높이고 당신만의 공간 혁신을 이루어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를 권유합니다.
손끝에서 빛나는 안전을 책임지는 LED 장갑을 소개합니다. 밤길을 달리거나 낚시할 때 한 손에는 손전등, 다른 한 손에는 장비를 들고 계신가요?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자유로운 두 손을 만들기 위한 완벽한 솔루션, 바로 남녀 공용 LED 반손가락 장갑, 방수, 야외 낚시 사이클링, 러닝이 여기 있습니다. 손끝에 부착된 LED 조명 덕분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두 손 모두 자유롭게 사용하면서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비 오는 날이나 습한 환경에서도 방수 기능 덕분에 걱정 없이 착용 가능합니다. 이 장갑과 함께라면 편리하고 안전한 야외 활동이 가능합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